주역 십오. 자신을 낮춤. 지산겸. 겸괘는 형통하니 군자는 끝마침이 있다. 겸, 형, 군자 유종. 단전에서 말했다. 겸괘는 형통하다는 것은 하늘의 도는 아래로 이어져 빛나고 밝으며 땅의 도는 낮은 곳에서 그 기운이 위로 행하는 것이다. 하늘의 도는 가득 찬 것을 이지러지게 하며 겸손한 것을 더해주고 땅의 도는 가득 찬 것을 변화시켜 겸손한 대로 흐르게 한다. 귀신은 가득 찬 것을 해치고 겸손한 것에 복을 주고 사람의 도는 가득 찬 것을 미워하고 겸손한 것을 좋아한다. 겸손함의 도는 높고 빛나며 낮추어 처신하여도 뛰어넘을 수 없으니 군자의 끝마침이다. 단왈, 겸, 형, 천도 하제의 광명, 지도 비상행, 천도 휴영이 익겸, 지도 변영이 류겸, 귀신 해영이 복겸, 인도 오영이 호겸, 겸존 이광, 비이 불가유, 군자지 종야. 상전에서 말했다. 땅 속에 산이 있는 것이 겸괘이니 군자는 이것을 보고 많은 곳에서 취하여 적은 곳에 더해주며 만물을 저울질하여 베풀기를 고르게 한다. 상왈, 지중유산, 겸, 군자의 부다 익과 식물평시. 초육효, 겸손하고 겸손한 군자이니 이것을 써서 큰 강을 건너더라도 길하다. 상전에서 말했다. 겸손하고 겸손한 군자는 낮춤으로써 스스로를 기르는 것이다. 초육, 겸겸군자, 용섭대천, 길. 상왈, 겸겸군자, 비자목냐. 유기효, 겸손함이 울려 드러나니 올바르고 길하다. 상전에서 말했다. 겸손함이 울려 드러나니 올바르고 길함은 마음속에서 스스로 얻는 것이다. 유기, 명겸, 정, 길. 상왈, 명겸, 정, 길, 중심, 득야.
구삼효 공로가 있으면서 겸손함이니 군자는 끝마침이 있어 길하다. 상전에서 말했다. 공로가 있으면서 겸손한 군자는 천하의 모든 백성이 존경하고 따른다. 구삼 로겸 군자 유종 길. 상왈 로겸 군자 만민 복야. 육사효 겸손함, 겸손함을 발휘하는데 이롭지 않음이 없다. 상전에서 말했다. 겸손함을 발휘하는데 이롭지 않음이 없음은 법칙에 어긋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육사 무분리휘겸. 상왈 무분리휘겸 불위치갸. 육오효 부유하지 않아도 이웃을 얻으니 무력으로 치는 것이 이로우며 이롭지 않음이 없다. 상전에서 말했다. 무력으로 치는 것이 이로움은 복종하지 않는 자를 정벌하는 것이다. 유고 불부의 기린 리용 친벌 무분리. 상왈 리용 친벌 정불복냐. 상육효 겸손함이 울려 드러남이니 군대를 움직여 자신이 다스리는 곳을 단속함이 이롭다. 상전에서 말했다. 겸손함이 울려 드러남은 겸손하고자 하는 뜻을 얻지 못한 것이니 군대를 움직여 자신이 다스리는 곳을 단속해야 한다. 상육 명겸 리용행사 정읍국. 상왈 명겸 지미득야 가용행사 정읍국야. 십육. 활약함과 기쁨 뇌, 뇌지예. 뇌지예. 옛계는 제후를 세우고 군대를 움직이는 것이 이롭다. 예, 리건후 행사. 단전에서 말했다. 예는 강한 양, 구사. 강한 양이 호응을 얻어서 뜻이 행해지고 강한 양 이치를 따르면서 움직이니 기쁨이다. 기쁘게 이치에 순종하면서 움직인다. 그러므로 천지도 이와 같은데 하물며 제후를 세우고 군대를 움직이는 것은 어떠하겠는가. 천지는 이치에 순종하면서 움직이므로 해와 달의 변화에 지나침이 없고 사계절의 운행에 어그러짐이 없다. 성인이 이치에 순종하면서 움직이므로 형벌이 분명해지고 백성들이 마음으로 복종한다. 기쁨의 때와 뜻이 위대하구나.
단알, 예, 강응이 지행, 순이동, 예, 예순이동, 고 천지여지, 이황건후 행사호, 천지이 순동, 고 일월불가, 이사시불특. 성인이 순동, 즉 형벌청이 민보, 예지시의 대의제. 상전에서 말했다. 우레가 땅에서 나와 떨치는 것이 옛계이니 선왕이 이것을 보고 음악을 지어 공덕을 높이 기리고 황제께 성대하게 제사 지내며 조상의 신주를 함께 모셨다. 상왈 뇌출지분 예 선왕이 자각숭덕 은천지 상제 이배조고. 초육효 기쁨을 드러내어 울리니 흉하다. 상전에서 말했다. 초육에서 기쁨을 드러내어 울림은 뜻대로 함이 극에 달하여서 흉한 것이다. 초육 명예 흉. 상왈 초육 명예 지궁 흉야. 유기효 절개가 돌과 같이 굳세어 하루 종일 기쁨에 취해 있지 않고 떠나가니 올바르고 길하다. 상전에서 말했다. 하루 종일 기쁨에 취해 있지 않고 떠나가니 올바르고 길함은 중도와 올바름을 지키기 때문이다. 유기 개우석 부종일 정길. 상왈 부종일 정길 이중정야. 육삼효 위에 있는 구사효를 올려다보며 기뻐하니 후회가 있고 머뭇거리며 지체하여도 후회하리라. 상전에서 말했다. 위에 있는 구사효를 올려다보며 기뻐하니 후회가 있음은 자리가 합당치 않기 때문이다. 육삼 우예 회 지 유회. 상왈 우예 유회 위부당냐. 구사효 기쁨이 구사효로 인해 말미암는 것이니 크게 얻음이 있다. 의심하지 않으면 도와줄 벗들이 모여들 것이다. 상전에서 말했다. 기쁨이 구사효로 인해 말미암는 것이니 크게 얻음이 있음은 뜻이 크게 행해지는 것이다. 구사 유예 대유득 무르 붕 합잠. 상왈 유예 대유득 지지 지대행야.
육오효 바른 자리에 있으나 질병이 있어서 항상 앓고 있으면서도 죽지 않는다. 상전에서 말했다. 육오효가 바른 자리에 있으나 질병이 있는 것은 강한 양을, 즉 구사, 강한 양을 올라탔기 때문이고 항상 앓고 있으면서도 죽지 않는다는 것은 중의 자리를 잃지 않았기 때문이다. 유고, 정, 질, 항불사, 상활, 유고, 정, 질, 승강야, 항불사, 중미망야. 상육효 기쁨에 빠져 어두워짐이 이루어졌으나 바꿀 수 있으면 허물이 없다. 상전에서 말했다. 기쁨에 빠져 어두워진 상태로 윗자리에 있으니 어찌 오래 갈 수 있겠는가. 상육, 명예, 성, 유투, 무구. 상활, 명예, 재상, 하가 장냐? 십칠. 기꺼이 뒤따름, 택뢰수. 숙계는 크게 형통하니 바르게 함이 이롭고 허물이 없다. 수, 원형, 리정, 무구. 단전에서 말했다. 수는 강한 양이 와서 부드러운 음에 자신을 낮추고 움직이면서 기뻐하는 것이요 민심이 따름이다. 크게 형통하고 바르게 하여 허물이 없어서 천하가 때를 따름이니 때에 따르는 뜻이 위대하도다. 단활, 수, 강레이 하유, 동이열, 수. 대형, 정, 무구, 이천하 수시, 수시지의 대의제. 상전에서 말했다. 연못 가운데에 우레가 있는 것이 숙계이니 군자는 이것을 보고 어둠이 내리면 집안으로 들어가서 편안하게 쉰다. 상활, 택중유례, 수, 군자의 향회, 입, 연식. 초구효 주관하여 지키던 것에 변화가 있으니 바르게 하면 길하고 문 밖으로 나가 사귀면 공이 있다. 상전에서 말했다. 주관하여 지키던 것에 변화가 있으니 올바름을 따르고, 따르면 길하고 문 밖으로 나가 사귀면 공이 있다라는 것은 과실이 없습니다. 초구, 관유투, 정, 길, 출문, 교유공. 상활, 관유투, 종정, 기랴, 출문, 교유공, 불실야.
육이효 소인배에게 얽매이면 장부를 잃는다. 구호 장부. 상전에서 말했다. 소인배에게 얽매이면 두 가지를 겸하여 함께 할 수 없다. 유기 개소자 실장부. 상활 개소자 불겸 여야. 육삼효 장부를 따르고 육삼효 장부 구사를 따르고 소인배를 버림으로 민심이 따르고 구하는 것이 있어 얻으니 바르게 자신을 지키는 것이 이롭다. 상전에서 말했다. 장부를 따르는 것은 뜻이 아래에 있는 초구를 버리는 것이다. 육삼 개장부 실소자 수 유구 득 리거정. 상활 개장부 지사하야. 구사효 민심이 따르는데 차지하려고 하면 올바르더라도 흉하다. 진실한 믿음이 있고 도리를 지키면서 명철하, 명철하게 처신하면 무슨 허물이 있겠는가. 상전에서 말했다. 민심이 따르는데 차지하려고 하는 것은 그 의리상 흉하다. 진실한 믿음이 있고 도리를 지키는 것은 명철하게 판단한 공이다. 구사 수유획 정 흉. 유부 제도 이명 하구. 상활 수유획 기의 흉야. 유부 제도 명공야. 구오효 아름, 아름다움을 깊이 믿으니 길하다. 상전에서 말했다. 아름다움을 깊이 믿으니 길한 것은 지위가 올바름과 중도를 지키기 때문이다. 구오 부우가 길. 상활 부우가 길 위중정야. 상육효 붙잡아 묶어놓고 또 이어서 민심이 따르는 것을 동여매니 왕이 서산에서 형통할 수 있었다. 상전에서 말했다. 붙잡아 묶어놓는 것은 따라 올라감이 궁극에 달하는 것이다. 궁극에 달한 것이다. 상육 구계지 내종유지 왕용 형우 서산. 상활 구계지 상국야.
십팔. 문제를 해결함. 산풍고. 산풍. 고깨는 크게 형통하니 큰 강을 건너는 것이 이롭다. 이 일을 시작하기에 앞서 삼 일을 생각하고 이 일을 한 후에 삼 일을 신중해야 한다. 고, 원형, 리섭, 대천, 선갑 삼 일, 후갑 삼 일. 단전에서 말했다. 고는 강한 양이 올라가고 부드러움이 내려오며 자신을 낮추면서 멈추는 것이니 폐단을 다스림이다. 곱게는 크게 형통함이라 세상이 다스려진다. 큰 강을 건너는 것이 이로움은 나아가서 일을 도모하는 것이다. 이 일을 시작하기에 앞서 삼 일을 생각하고 이 일을 한 후에 삼 일을 신중해야 함은 끝마침이 있으면 시작하는 것이 시작이 있는 것이며 하늘의 운행이다. 단왈 고 강상이 유화 손이지 고. 고 원형 이천하치야 리섭대천 왕유사야 선갑 삼일 후갑 삼일 종죽 유시 천행야. 상전에서 말했다. 산 아래에 바람이 있는 것이 곡계이니 군자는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어 구제하고 자신의 덕을 기른다. 상왈 산하유풍 고 군자의 진민육덕. 초육효 아버지가 벌인 일을 주관한다. 자식이 있어 아버지가 허물이 없게 되니 위태롭게 여겨야 끝내 길하다. 상전에서 말했다. 아버지가 벌인 일을 주관함은 그 뜻이 선친의 일을 계승하는 것이다. 초육 간부지고 유자 고무구 려 종길. 상왈 간부지고 의승고야. 구이효 어머니가 벌인 일을 주관하니 지나치게 굳세게 밀어붙이면 안된다. 상전에서 말했다. 어머니가 벌인 일을 주관함은 중도를 얻은 것이다. 구이 간모지고 불가정. 상왈 간모지고 득중도야. 구삼효 아버지가 벌인 일을 주관하니 약간 후회가 있지만 큰 허물은 없다. 상전에서 말했다.
아버지가 벌인 일을 주관함은 결국에는 허물이 없다. 구삼 간부지고 소유회 무대구. 상왈 간부지고 종무구야. 육사효 아버지가 벌인 일을 느긋하게 처리하는 것이니 더 나아간다면 부끄러운 일을 당한다. 상전에서 말했다. 아버지가 벌인 일을 느긋함에 처리함은, 느긋함에 처리함은 더 나아가면 결실을 얻지 못하는 것이다. 육사 유부지고 왕 견린. 상왈 유부지고 왕 미등냐. 육오효 아버지가 벌인 일을 주관하니 명예를 얻는다. 상전에서 말했다. 아버지가 벌인 일을 주관하여 명예를 얻음은 구이가 덕으로서 유고를 받들기 때문이다. 유고 간부지고 용해. 상왈 간부 용해 승의 덕야. 상구효 왕과 제후를 섬기지 않고 자신이 해야 할 바를 높인다. 상전에서 말했다. 왕과 제후를 섬기지 않으면 뜻이 본받을 만한 것이다. 상구 불사왕후 고상기사. 상왈 불사왕후 지가 칙야.